좋은 하루 되세요. 덥죠? 아니, 말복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더워. 아니, 말복이 지났잖아. 이제 가을 아니야, 가을? 조회합니다, 조회. 체조. 아침에 체조해요. 체조할게요. 건강하게 아침 체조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맨 밑에. 오리고기 밑에 있어. 그 냉동실 정리 좀 해야 돼. 막 자꾸 쑤셔 박아가지고 그냥 남자 새끼도 아니고 쑤셔 박는 것만 좋아해가지고. <laughs> 그래. 우리 딸이 뭐라는 줄 알아요, 여러분?
그때 이거 칠게.
김을 좋아하면 얼굴이 예쁜 사람이 돼요. 근데 우리 딸내미가 하는 말 뭔 줄 알아요? 근데 우리 엄마는 왜 안 예쁘지? 김 좋아하면 여러분들 이쁜 거래. 김. 여러분, 김 좋아하면 이쁜 거라는데요. <laughs> 띠리리리리 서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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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가.
하나도 안 웃겨. 엄마 혼자 웃겨. 하나도 안 웃기다고 엄마 혼자 웃기다고.
야, 하나도 안 웃기냐? 봐봐, 존나 웃겨.
하나도 안.
야,
엄마 얼굴이 이미 웃겨가지고 그거 붙여 똑같다니까.
이미 얼굴이 웃기다고? 오늘 저 맞짱 들어갔다 올게요. 뒷방망이 때리는 거 맞죠? Challenge. Let's go! 끼리끼리 let's go 무조건 바로 right now. Let's go 빨리 let's go. Come on come on come on.
너 이러나?
월수금 밤 10시 방송 인사드리겠습니다.
비켜봐.
그랬습니다. 자, 오늘은 낙지 아구. 제가 이제 생리가 시작됐어요. 또 생리는 왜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 거야? 한 달에 한 번인데, 그쵸? 맛있게 먹어볼게요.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이 집은 불맛이 많이 나. 로또는 뭐 먹는 건데? 할머니가 어지러울 때 먹는 아귀찜이야. 철분제랑 엽산이랑 먹었어요. 아, 어지러워. 샤워하다가 어지러워갖고. 전 당도 없고 혈압도 없거든요. 생리 전후로 둘 다 어지러워. 당뇨도 없고 혈압도 없는데 생리 전에는 되게 어지러워요.
로또는 못 먹어요. 할머니 맘마 줬지 않아, 로또는? 뭘도 안 믿고. 쭈꾸미. 은정아, 먹어봐, 맛있어. 그렇게 안 매운 거 시켰어. 맛있어. 딸내미 배탈 났는데 난 지금 먹고 있는 거. 딸내미 내가 죽 시켜줬어, 죽. 호박죽하고 전복죽이랑. 로또가 옆에서 먹고 난리 나서 달라고. 줄 수가 없는 거야. 너 먹으면, 로또 봐요. 응. 너 먹으면 병원 간단 말이야, 안 돼요. 뭔 말인지 알지? 이거 잘라야 되는데. 아구부터 먹자. 낙지는 네가 먹어라. 로또는 못 먹어. 너도 먹을 수가 없어. 나는 먹고 잘 거 방송 없는 날이라. 아, 어지럽고. 운동도 저기 안 갔거든요. 이렇게 힘든 날에 운동하면 큰일 나요. 믿어봐. 쉬고 자야 돼. 제 몸 관리는 일 많이 하고 스트레스 받고 생리하거나 어지러울 때는, 컨디션 안 좋을 때는 입에 맞는 거 몸에 좋은 거 내가 먹고 힘나는 거 먹고 자버려요. 안 그러면 내일 다음날 일 못해. 늙어갖고 나이가 먹어서 몸보신 안 하잖아요? 근데 출근을 못해. 어지러워서. 내가 백혈구 수치가 정상은 아닌 거라고 나왔어요. 피검사할 때. 그래서 내가 지금 맨날 먹는 게 헤모힘. 그래서 내가 애터미 헤모힘을 지금 5년 8개월째 먹고 있어요. 안 먹으면 진짜 어지러워서 오래 걸으면 힘들어. 사람마다 다 그 있잖아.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보다 나은 것 같아요. 이거 뭐지? 이거 뭐냐? 미더덕이 존나 커. 우와. 미더덕이 커? 와. 야, 너 언제 온대냐? 자고 온대? 어? 민성이가? 너도 못 먹어. 다시. 할머니 죽 싶지. 먹으면 병원 가. 아, 갈라고 대가리를 막 쳐. 갈라고 대가리를 막 쳐. 꽃게랑 새우는 못 딸 거다.
단무지가 뻘건해. 누구?
최정원.
어머, 남자 여자? 누구지, 최정원? 헤어폰? 뭐 연예인이 못 먹어, 로또는 먹을 수가 없어. 너무 큰일 나.
로또가 됐다. 로또 됐다. 로또가 됐다. 아, 너무 이게 힘들다.
아, 쌍새비 좀 먹으려는 거야. 너무 싱겁다. 얼른 와. 맛이라도 보라니까. 먹고 싸더라도. 얼른 와봐. 한입 먹어봐.
먹는다.
뭐 먹여? 소고기? 소고기 못 끓이려고. 표고버섯을 농사 지시는 분 없나? 표고버섯 좋아하는데 300g 사 먹으니까 감질맛 나. 300g 사 먹으니까 금방 먹어. 넣어가지고 볶아. 볶음밥. 김 좀 넣고.
것 누군가에겐 쉬운 일이 누군가에겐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. 특히 60세 이상 고령층에선 10명 중 6명이 이런 디지털 조작에 어려움을 겪는 걸로 조사됐습니다.
맛있지? 이거 김하고 들기름 한 바퀴 돌렸어. 맛있지? 나 그래요. 내가 그래 퍼다 줄까?
아니, 그럼
땀 좀 봐.
면적의 0.0197%. 영토는 작지만
아, 맛있지?
결코 작지 않은 나라.
뜨거워. <laughs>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, 지금 흘려가면서 우리 둘이. 아, 뜨거워. 아, 맛있다. 어우, 쭈꾸미. 먹어? 조금만 썰어줘. 오, 낙지 왔다 배. 겁나 꺼불어. 아, 가위 좀 갖다 줘요. 새우가 김이 모락모락하네. 이토사. 껍데기까지 다 먹어. 미더덕. 미더덕이 다른 말로 뭐지? 어? 더덕이 아니라 이름이 길어. 미더덕이 다른 말로 뭐였더라? 그 있잖아. 아주머니? 아니 무슨 머리인가? 뭔데?
아, 아구 보소. 뭐야? 뼈야? 갈비야? <laughs>
허니버터 먹어야지.
응, 먹어. 엄마가 많이 사놨어. 딸내미 아들내미 주전부리 많이 사놨거든.
먹어, 먹어.
아우씨.
아니에요? 아, 그럼 잡아온 거 아니야?
아구 1,000원짜리. 29,000원짜리.
비싸다. 내가 좀 거기다 내가 먹지
여기가 제일 싸. 근데 양이 일부가 존나 많고. 아, 내가 소자 다 먹나 봐. 새우 두 개랑 낙지밖에 안 남았어. 이거 네 거다. 아구 하나랑 새우 두 마리. 근데 크레파스 같은 거 없어?
까먹고 안 사왔어.
야, 그 어느 천년에 그걸 칠하냐? 어머, 빨간 매직 있는데.
그걸 이제 말해. 갖고 와, 빨리.
빨간 매직. 어머, 없나, 어머, 회사에 다 가져갔나 봐. 야, 없다, 야. 해모임이나 하나 더 먹어야겠다. 없네. 그죠? 빨간색 안 보이죠? 없어, 없어. 없어. 엄마한테 없다 그래. 가서. 엄마한테 가서 없다 그래. 엄마한테 가서 없다 그래. 엄마한테 가서. 어, 엄마한테 가. 엄마한테 가. 엄마한테 가서 없다 그래. 할머니 밟아도 돼, 이거? 없네. 다 했네. 하고. <laughs> 케이크나 시켜 먹자. 빵 왔어, 로또야. 던킨 도너츠.
어머. 엄마 아이스티 있었어?
어, 나는 그린, 키위, 너는 복숭아. 응.
까봐야겠네.
던킨에 이렇게 오네.
팝콘 왜 시켰어?
팝콘 1,800원인데 한번 시켜봤어. 갖고 놀아, 갖고 놀아, 갖고 놀아. 아유, 갖고 놀아. 지 달라고.
빗질하다가 지금 여기 눈털 밀었거든.
빗질?
고추털 밀고.
고추 털 밀고. 고추 털나, 얘?
응, 고추털 나지.
얘도?
응.
개새끼가?
당연하지.
24살이래, 로또야, 너.
내 거 레몬인가?
어? 너 레모네이드. 한번 봐봐.
응. 왜 키위 맛이 나냐?
어, 나랑 바뀌었나 보다.
아니야. 내 건 거 같아.
아무거나 먹어. 야, 저 까봐, 한번.
빨리 엄마 쓰레기통 들어.
야, 니, 자,
따라라라따 롯데리아.
롯데리 아니야.
따라따라따 이거 뭐지?
따 몰라.
우와.
따라라라라 그거 집 소개할 때 나온 소리 아니야?
야, 살 존나 찌는 거다, 씨.
로또야, 대가리 좀 쳐봐봐. <laughs> 로또야, 어, 그렇지. 아이, 먹어줘야 돼. 생리할 때는. 달달한 거. 좀 먹어봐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골라와, 여기서. 내가 뭐 좋아할 거 같냐고.
너 초코.
땡.
이거 다른 거야. 이거는 다른 거, 이거 다른 거야.
난 이거 좋아하거든.
그거? 아, 기본? 오리지널?
이게
이거 베리 두 개랑 초코 슈하고 이거는 크림치즈 들어가 있는 거. 맛있어?
질질 싸, 질질 싸.
<laughs> 뭘 질질 싸. 똥이나 질질 싸.
질질 쌌어, 며칠 동안.
설사해서 못 먹었잖아, 딸내미가. 허니버터 다 먹었니? 난 이거 조금. 아, 맛있을 것 같아.
로또한테 위협 있는 나.
큰일 나! 먹으면 큰일 나, 임마, 이거.
엄마 한 입 먹고 엄마 표정이 쌌어, 지금.
<laughs> 너무 좋아서.
냉 나와, 냉 나와.
너희가 먹으면 골로 간다. 야, 초코 흘리지 마.
난 서울역 갈 때. 왜 시켰어?
응? 저 초코 절대 안 돼.
너무 맛있잖아.
많이 먹어. 너 당 떨 때 먹으면 딱 좋아. 먹고 싸더라도 먹어.
어?
왜? 왜?
애 코 봐봐.
왜? 코 왜? 코 왜? 난리 났어. 간식 줄게. 로또 간식 줄게. 간식. 로또는 이거 먹어. 너 건 이거야. 네 엄마.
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
던킨도너츠?
초코.
초코? 초코 너무 맛있어. 초코 내 거야. 먹지 마, 그러면. 나 초코 일부 내가 시킨 거야.
자꾸만 해.
이게 네 스타일이라고?
아, 진짜. <laughs> 그건 아니지.
야, 우리 딸내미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래요. 야, <laughs> 얘가 네 스타일이야?
아니, 저 분장한 거잖아.
야, 씨. 이게 누군데?
예.
김규원?
개그맨이래.
에요, 빵이나 아줌마.
뭐 20대래, 얼굴이.
로또 주고 싶은데 그 빵처럼 생긴 간식 같은 거 없어요? 밀가루 안 들어간 강아지 간식으로 만든 빵.
로또의 제일 몸 중에 제일 매력적인 건 엄마 어디게?
로또 몇 장인가? 꼬리.
어, 몸 중에.
꼬리 배 다 전신.
엉덩이지. 로또 엉덩이가 넘사벽이야.
내 눈에 다 이뻐.
여러분 동킨 이거 좋아하시는 분 1번.
정치 색깔 가리는 거야 1번, 2번.
<laughs> 2번 뭐 좋아하세요?
조심해야 돼 요새.
정치색 아니야.
1번, 2번 그런 단어도 요새 조심해야 된다.
1, 2.
왜 자꾸 배고프대 거기 왜 자꾸. 응, 꼬리 안 켰다. 일로 와봐.
던킨 음료수. 이게 4,800원이면 나는 후회하네. 나 저거, 야, 저거 음료수 시켜야겠다.
일로 와 빨리. 일로 와.
역시. 아쉬운 대로 시켰는데 음료수는 원래 안 사 먹는데 사이다나 12개 들어있는 쿠팡에다 시켜야지. 이걸 돈 주고 사 먹으려니까 아깝네. 빵 드세요.